아, 작게 하라.
예. 작게라도 하시면 재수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신무당인데 돈 작게 준다고 작게 굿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긴 하죠.
예, 예. 그러면 재수를 보고 올해는 괜찮겠는데.
근데 지금 제가 부동산 일을 하는데 이제 하나
예. 예, 그럼 부동산 일하시는 분은 필히 하셔야 됩니다.
팔아야 이거를 하는데 지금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려고.
그러니까 거기 그 팔기 전에 있는 돈 작으면 작은 데라도 한 빌어 보이소. 그러면은 그 돈을 받고도 남을 거예요. 이 빌은 돈을 받고도 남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현찰이 없으면 카드라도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보살님.
예, 예.
예, 예.
일하는 사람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일하고 안 합니다. 아예 안 합니다. 공짜 좀 물어보려고 전화하는 거예요, 또 혼자. 하나둘이 할 것 같으면 그날에 바로 하지. 요새 계속 그럽니다. 돈이 없는가 봐, 사람들이 요새. 요새 전부 다 그럽니다. 하나둘이 그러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부산 온천장 사는 천하사의 정대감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손님이 오실 때 몸에 이렇게 귀신이나 또 이렇게 뱀이나 사불들이 씌었을 때 테마로 모든 걸 다 걷어줄 수 있는 그런 할아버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두를 제가 52작두를 타는데 그 작두로 다 걷어들일 수도 있고 또 할아버지 원력으로 부적 한 장으로도 다 이렇게 안 좋은 거 다 이렇게 차단해 드릴 수도 있어요. 간제가 걸렸다든가 또 몸이 아프다든가, 예, 뭐 밤에 꿈자리가 안 좋다든가, 이렇게 재수를 받고자 하는 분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손님들이 오시면 우리 할아버지 시키는 대로 정직하게 제가 점사를 아주 정직하게 봐드릴 수도 있고요. 안 좋은 거는 되게끔 풀어줄 수 있는 그런 할아버지 원력과 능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정대감 집에 많이 찾아주세요.